리서치 리포트의 핵심만 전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미국 경기 침체 논란과 공급 측 물가 압력 완화의 시사점입니다. 미국 지디피가 일 분기에 이어 이 분기에도 마이너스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디피 성장률이 이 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하면 통상 경기 침체로 해석합니다. 때문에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경기 침체 여부를 공식 판정하는 전미경제연구소는 지디피뿐 아니라 지디아이도 함께 고려해 경기 침체 여부를 판단합니다. 그런데 전미경제연구소가 관찰하는 경제지표들 중에서 지디아이에 해당하는 지표들은 여전히 견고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의 지디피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한 지난 일 분기에도 미국의 실질 지디아이는 달러 강세 등의 영향으로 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 분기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더라도 전미경제연구소가 이를 공식적인 경기 침체로 판정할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결국 연준의 통화정책 기조는 경기보다는 물가에 방점을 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의 예상보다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 원자재 가격이 급락하고 있고 통화정책의 시차를 고려하면 오월과 유월에 단행한 금리 인상 효과도 서서히 물가 압력을 둔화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해 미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시기와 인상폭은 칠월에 칠십오 비피, 구월에 오십 비피, 그리고 십일월과 십이월에 각각 이십오 비피라는 기존 전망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